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유럽 서버에서 배그를 할 건데 이번에 배그가 MMR 패치를 했거든요. MMR 패치는 matchmaking rating의 약자인데 쉽게 설명하면 저와 비슷한 실력의 사람들과 매칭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요즘 MMR 패치로 인해 아시아 서버는 배그가 굉장히 어려워졌거든요. 그렇다면 유럽 서버는 난이도가 어떤지 한번 유럽 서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럽 서버에는 배그를 하려면 VPN이 필요한데 저는 서프샤크의 제작 지원을 받아서 게임을 진행해볼게요. 다들 VPN 한 번쯤은 들어보셨지만 사용은 안 해보셨을 건데 VPN은 쉽게 설명하면 네트워크 접속 국가를 변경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앱이에요. 서프샤크 VPN을 통해 실제 위치를 가상 위치로 바꾸어 그 나라의 서버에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나 OTT 플랫폼을 시청할 때 내가 보고 싶은 컨텐츠가 국가 시청 제한 때문에 시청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서프샤크를 통해서 이러한 상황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OTT 플랫폼에서 해리포터를 검색하면 우리나라는 나오지가 않는데 서프샤크에서 버튼 한 번으로 나라를 변경하고 다시 OTT 플랫폼에서 해리포터를 검색하면 해리포터 시청이 가능해져요. 그 밖에도 서프샤크의 장점은 계정 하나로 윈도우와 맥은 물론 모바일 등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클릭 한 번으로 기기와 인터넷에 전송되는 모든 정보를 암호화시켜서 해킹으로부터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시켜줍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 최대 4개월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쿠폰 코드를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처음 30일 동안은 100% 환불 보장 가능하니까 자세한 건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시거나 QR코드를 스캔해서 혜택을 받아보세요. 아, 론도 나왔다, 론도. 야, 다들 얼마나 잘할까? 이게 MMR 패치되고 나서 제가 처음 하는 유럽 서버거든요? 근데 MMR 패치되기 전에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다들 잘했단 말이에요, 유럽 서버가. 그래서 좀 약간 무섭기도 하다. 잠깐만, 제 고라니 가능한가? 어? 야, 얘 어디 내리냐? <laughs> 어디 가니? 이리 오렴. 뭐 하는 거지? <laughs> 예. 일단 1kill 개꿀. 어? 잠깐만. 버스 있는데, 버스. 아유, 전기차는 못 참지. 론도에서는 역시 전기차가 사기죠, 그죠? 빠르지? 아, 소리도 안 들리지. 여기 파밍 한번 할게요. 아직 템이, 어? 야, 사람 있어, 2층에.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뭐야, 이 베린이는. <laughs> 뭐지? 유럽 서버는 MMR 패치가 안 됐어요? 야, 아시아 서버랑 너무 난이도가 다른 거 아니야? 아, 진짜 아시아 서버는 진짜 숨 막혀서 못하겠는데 유럽 서버는 할만하네? flag 세우지 말라고요? 아, 또 쉽다 그러면 또 어려워지는 게 배그긴 한데.
안녕하세요. 제이? 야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뭐야, 야야, 갑자기 개빡고수인가? 뭔가 개고수 같은데? 야, 얘는 조금 약간 위험했어요. 잘하는데? 하마터면 flag 세울 뻔했네. 아, 까비. 아이, 내가 다 때린 건데 그거. 아, 아깝네. 야, 근데 권총 잘 쏘는데? 저 녀석 뭐지? 권총맨이야. <laughs> 오호. 저 사람이 아이디 뭐였지? 어? 야, 발소리. 발소리. 타이! 야, 큰일났다, 양각이다. 야, 다다다다다다다다, 야야야야야야야. 와, 씨, 양각당할 뻔했네. 여기 너무 센터라 이제 슬슬 사람들 모이는데? 야, 걔 또 왔다. 야, 권총맨 또 왔어. 나이스! 권총맨 컷! 야, 근데, 아니, MMR 패치했는데, 아니, 생각보다 근데 좀 쉬운데, 여러분들? 아니, 진짜 아시아 서버만 겁나 빡세고 좀 할만한데 괜찮은데? 아, 너무 약간 난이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양용 있음, 클라스. 어? 양용이 곤란한데? 어? 양용이 곤란한데요? 큰일 났는걸? 정말? 아! <laughs> 아, 진짜 양용이 개빡치네, 진짜.
또 flag를 세운 탓일까? 다음 판도 3등을 하게 돼.
양각이 하필, 아, 양각이야. 아, 또 3등이야. 존 받네, 진짜.
무려 3등만 4번을 하게 되는데.
아, 3등 4번은 좀 너무한다, 진짜. 3등 4번은 너무해.
치 3만 또 3등 하시면 저 3만원 주세요.
예? <laughs> 3등 하면은 3만원 달라고요? 예, 제가 이번 판에 진짜 3등 하면 3만원 드리겠습니다. <laughs> 뭐야, 사람 내렸어, 주변에. 하나 내린 거 확인? 어디 있을까? 겁나 무서워. 겁나 무섭네. 발소리. 나와야 될 텐데, 친구. <laughs> 삶을 포기했는데? <laughs> 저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죠, 그죠? 나갈 수도 없고, 나가면은 처맞고. 감당 가능? 레드 좀 맞아, 레드 좀 마라. 레드 좀 맞고 죽어라. 안 맞냐? 아, 까비. 이걸 안 맞네? 야, 근데 하필 저기에 사람이 있네, 하필. 운도 정말 없어요, 정말. 하필 저기 사람 있어. 어디 갔지? 사라졌나요? 사라졌나 본데? 아, UAZ 있네? 아, UAZ 사야겠다. 아, 타이어 터진 거야. 아, 야, 이거 차 없으면 진짜 이거 못 들어간다, 이거. 어떡하냐? 아, 자꾸 레드 존 왜 내 쪽이지? 제발요. 제발 저기까지만 들어가겠어요, 제발요. 아니, 바빠 죽겠는데 하필 레드 존이야. 빨리 좀 끝나라, 제발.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레드 존 딴 데로 갔어. 다행이야. 와, 이거 차 없으면 진짜 너무 눈물 나는데? 와, 완전 그냥 끝으로 떨어다 조졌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 어떡하지? 개로답인데요? 오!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이 자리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잠깐만. 좋은 자리 하나 찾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자리 괜찮다. 오. 아, 좋지, 이 자리. 7명이나 남았는데? 자, 일단 어디까지 가야 될지. 노란핑 저기 보급 쪽이네요. 아, 저 보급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저 자리 쓸 겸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걸 처먹네. 아유. 갑시다, 일단. 어떻게 됐지? 보급 죽었나? 아, 죽었어? 아, 죽었네? 다행이다. 천만 다행. Nice cut! Good! 야, 또 3등 하는 거 아니지? 아, 이 숫자 3만 보면 불안하네, 이제. 아, 이거 시체 먹어야 되는데. 와, 얘네, 어? 이렇게 된다고? 와, 타이어 조져버리네. 와, 실화야? 아, 들어가기 쉽지 않겠는데요, 여러분들? 하늘색, 지? 하늘색, 지? 나이스! 체크! 나이스! 개꿀! <laughs> 야, 자리 안 좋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 체크! 아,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값진 치킨이네요. 예, 3등 4번 하고 드디어 치킨.
네, 3만원. 유럽의 한국 감자의 맛을 보여줬다. 주모 여기 국뽕 한 그릇 주소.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유럽 서버에서 서프샤크를 이용해서 배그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MMR 패치를 해서 그런지 5시간 만에 치킨을 먹긴 했지만 재밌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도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치킨 개꿀.